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그 이름 찬양하리라.
예수님 왕이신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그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오늘 본문은 의인과 악인을 비교하면서 지혜로운 통치자, 지혜로운 리더의 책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통치자와 리더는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리더는, 통치자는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지혜로 다스리고 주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로운 리더 그리고 통치자를 향한 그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지혜로운 리더는 들을 귀를 가졌습니다. 지혜로운 리더는 겸손하여서 정당한 책망과 권고를 듣습니다. 또한 지혜로운 리더는 아첨의 말과 거짓말 그리고 진실의 말을 분별해냅니다. 오늘날과 같이 가짜 뉴스들이 판을 치고 유언비어와 거짓 사설들이 난무하는 이때 우리에게는 더욱더 들을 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이 듣는 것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겸손해야 합니다. 권위는 리더에게 있지만 그 권위를 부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내가 지금 듣고 확신하는 그것이 어디로부터 왔으며 무엇을 지향하는지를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사람의 또는 이 세상의 그 욕망과 생각이 그것으로부터 나에게 찾아왔는지를 볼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로 지혜로운 리더는 약자를 배려합니다. 지혜로운 리더는 자신을 세우신 그 하나님의 뜻, 그것을 헤아리고 그 뜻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권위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피조 세계와 그리고 그 하나님의 피조물을 다스리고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리더는 정의와 공평으로 다스리며 그리고 가난한 자의 형편을 살피고 있어요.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지혜로운 리더가 다스리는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이 세상을 견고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로 지혜로운 리더는 분노를 조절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리더는 공동체를 요란하게 하고 대립하게 하며 다툼을 일으키지만, 그러나 지혜로운 리더는 노를 그치게 하고, 그리고 지혜로운 리더는 경솔하게 어리석은 자와 다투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리석은 리더는 자신의 감정을 다 드러내지만 지혜로운 리더는 자신의 감정을 다스려서 말할 때와 거둘 때를 잘 헤아리는 것입니다. 아무리 옳고 정직한 말도 시의적절한 때 주어져야 그것이 약이 되고 선한 영향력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일을 맡겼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말하는 것처럼, 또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리더의 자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리더를 향하여 우리가 가져야 할 그 모습은 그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에요. 때로는 내 생각에는 잘못된 것일 수 있어요. 아, 내 생각에는 저것 아닌데 저렇게 하면 힘들 텐데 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여하신 그 권위를 인정함으로 여러분이 순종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여러분과 리더와 공동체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유익한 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용하시는 그런 리더가 되시고 또 그런 리더에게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